테블릿 PC 그리고 스마트폰 제조업체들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신제품을 쉬지 않고 출시하는 마케팅을 펼쳐 고래 싸움에 새우 등이 터지는 것이 아니냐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애플은 올해 초 신형 아이패드를 소개한 지 일 년도 안 돼 지난 화요일에는 미니 아이패드를 소개했고 다음 달에는 아이패드 포를 주문 예약 받는다고 밝혔습니다. 삼성 또한 새로 소개한 테블릿 피씨에 또 꼬리를 물려 새 모델을 소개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. 테블릿 피씨를 구입한 다음 이렇게 신제품이 출시되면 구 모델의 가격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데 문제가 생깁니다.
이걸 샀다가 또 다음 달에 또 새 제품이 나오게 되면은 가격이 떨어진 가격에 또 자기가 그만큼 손해를 보게 되시니까 이렇게 기간을 두고 출시하는 그런 편이었는데, 경쟁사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는 기간이 점점 짧아지는 것 같고요.
테블릿 PC 제조업체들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벌리는 일명 신제품 출시로 손님 잡기 마케팅에 관해 소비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?
어, 새로운 거를 구입을 해도 이게 뭐 한두 달이면은 가- 값이 그 너무 빨리 그 내려간다는 그 불안감 같은 거, 어, 그런 게 생기기 때문에 어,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아주 바람직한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
여태껏 애플 제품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 시킬 때 모든 제품을 다 업그레이드 시켜주거든요. 아이패드 원 같은 경우는 너무 빨리 업그레이드에서 뺀 거 아닌가.
아이패드 포 출시 발표로 자신이 얼마 전 구입한 제품의 가격이 크게 떨어진 것에 관해 팔십사 퍼센트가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라고 응답했습니다. 아이폰 포에스의 경우 이 년 계약 시 전화 가격은 반토막이 났고 아이폰 포는 무료 전화로 변신했습니다. 한 휴대전화 판매업소는 지속적인 신형 스마트폰 출시로 구입한 지 얼마 안 된 자신의 전화 가격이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이러한 문제 때문에 불만을 털어놓는 전화도 한 달 평균 이십여 통 받고 있다고 합니다.
선택하실 그 selection이 많아지신 것도 있지만 가장 최신 모델을 샀다고 생각하시는데 어, 한 육 개월 안쪽에 또 금방 구형이 되어버리는 그런.
테블릿 피씨와 스마트폰 제조업체들의 치열한 경쟁이 계속되는 한 수많은 신제품이 쏟아져 나올 것이고 그 여파로 소비자들의 피해는 지속될 전망입니다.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.